정대훈 담임 목사님의 부활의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 이라는 제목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존 웨일 교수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들의 최후 목표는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다. 기독교는 종교가 끝나는 데서 부활과 함께 다시 시작한다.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부록이 아니다. 부활 자체가 바로 기독교 신앙이다. 그래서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라고 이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의 신앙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기독교와 부활은 뗄 수 없는 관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만날 때마다 늘 주고받던 인사말이 있어요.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말을 해요. 그러면은 그 인사말을 듣고 또 다른 사람이 화답을 합니다. 알리소스 아네스티, 무엇이냐면은 진실로 진실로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거 인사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늘 부활, 부활 중심으로, 부활 신앙으로 올곧게 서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하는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질문을 해보기를 원해요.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나오는 여러 성경 인물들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처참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사라지고 난 뒤에 제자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너무 무거운 마음, 너무 무기력한 마음, 너무 황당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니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들이 살았던 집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이 제자들은 모두 실패한 사람들이었어요. 성공을 거두지 못한 실패한 자의 발걸음으로 그들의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눈앞에서 사라지자, 더 이상 예수님을 보기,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되자 이 제자들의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왜 예수를 믿었지? 내가 왜 예수를 따라서 갔지? 그 이유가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던 그 복음, 그 메시지가 전혀 기억이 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로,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요한복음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 제자들을 향해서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서 이 요한복음이 기록된 목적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에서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보이지는 않지만, 내가 사라진 것 같지, 같지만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흔들리는 그 제자들의 마음을 이미 아시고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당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 이름을 힘입어 그 이름을 믿고 우리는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음 이후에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고 마침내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사람들이 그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가 보이지 않게 되자, 예수가 사라지게 되자 그 중요한 믿음을, 생명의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알지 못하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가 십자가에서 죽은 뒤에 다시 살아나리라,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말씀하셨는데 알지 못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기다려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그 소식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도 부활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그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십일 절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여인에 대한 소개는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 그 짤막한 구절에 소개되고 있어요. 이 막달라라는 지역은 갈릴리 호수 서편에 있는 아주 작은 동네였습니다. 이 막달라라는 지역에, 이 동네에 일곱 귀신이 들려있는 한 여인이 있었어요. 여러분, 귀신이 하나만 있어도 힘들잖아요. 별로 안 힘드신 표정들이신데 귀신이 하나만 있어도 힘들어요. 그런데 일곱 귀신이 있으면 더 힘들겠지요. 그런 힘든 인생을, 그런 고달픈 인생을 살았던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여인에게 가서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귀신이 떠나가게 하셔요. 이제 이 여인은, 이 막달라 마리아는 자유를 누리게 된 거예요. 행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좋았겠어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닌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실 때, 그 고통을 당하실 때, 그 한복판에도 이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는 그 순간에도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몸을 가져다가 장사를 치르는 그 순간에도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부활의 아침이 밝아오기 전 그 새벽 미명에, 그 컴컴한 미명에 예수님의 무덤 앞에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홀로 외로이 그 무덤 곁을 지켰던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제임스 몽고메리 보이스 목사님은 이 막달라 마리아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예수에 대한 믿음도 죽었고 소망도 죽었다. 하지만 예수에 대한 사랑만은 아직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른 새벽에 무덤으로 올라왔고 또 요한과 베드로가 다 떠난 후에도 홀로 혼자서 무덤에 남아 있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뭘 하고 있었을까요? 그 무너진 마음을 가지고 울고 있었어요. 울고 또 울고 있었어요. 왜죠? 나를 그토록 사랑해 주시는 주님이, 그 예수님이 사라졌거든요. 내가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그 주님이, 예수님이 사라졌거든요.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주님이 사라졌습니다. 그 빈 마음을 가지고 그 무덤 앞에 앉아서 울고 또 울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 앞에 나타나시는 거예요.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왜 아파하고 있느냐? 지금 누구를 찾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그 마리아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동산지기가 와서 내게 말을 거는 줄 알았어요. 예수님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더 가까이 나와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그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내 이름을 아시는 주님, 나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그 주님이 살아나셨구나. 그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고 계시는구나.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격을 가지고 제자들 앞에 나아가서 내가 주님을 만났노라, 이렇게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 중에 이 마리아처럼 깊은 슬픔과 애통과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 삶 가운데 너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하루하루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울고 또 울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시작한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예수님이 안 느껴져요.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순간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그 눈물 앞으로, 우리의 슬퍼하는 그 마음 앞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대훈아, 대훈아, 왜 울고 있니? 지금 누구를 찾고 있니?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를 아시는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앞에 나타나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말씀하는 거예요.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시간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저와 여러분 앞으로 나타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눈물도 아시고 그 아픔도 아시고 그 절망도 아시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찾아가셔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 저녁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소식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누가 제일 기다리고 있어야겠습니까? 바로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과 늘 함께했던 제자들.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가장 많이 기다리고 있어야 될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떤 모습으로 하고 있었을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를 죽인 유대인들이 자신들도 잡아서 죽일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지금 이 제자들은 한 곳에 모여서 모든 문들을 잠그고 닫고 그 안에 숨소리 하나 나오지 못하도록 숨을 죽이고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런 마음으로 지금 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끝났어. 우리는 실패한 인생, 인생이야. 우리에겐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매일같이 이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니 우리 인생 끝난 인생이야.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런 탄식 가운데 지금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 알아보겠어? 내가 너희에게로 왔다. 나 알아보겠니? 내 손을 만져보렴. 내 옆구리를 만져보렴. 그리고 그 불안한 마음들 다 떨쳐버리고 이제는 평안한 삶으로 살아가라. 예수님께서 불안해하는 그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성령을 받으라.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 속에서 어떤 걱정과 염려와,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공격했던 그 흑암의 세력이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을, 그 영적인 삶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고단한 문제로 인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눈물이요 슬픔이요 고통인 인생을 살아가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일 때문에 낙망하며 좌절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이 무서워서 내가 해결해야 될 그 문제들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내 모든 인생의 문을 걸어 잠그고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살아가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내 인생 끝났어. 내 인생은 희망이 없는 인생이야. 이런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닫혀있는 마음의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들어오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꽁꽁 우리의 마음을 걸어 잠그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닫혀있는 문을 다 뚫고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은 떠나가고 너희들에게 성령이 주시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누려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모든 처소들 가운데 평안의 열매를 가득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시고 성령을 의지하시고 평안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의심 많은 도마에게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도마였어요. 좀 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으로 가셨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는 도마가 없었어요. 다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아가십니다. 도마가 있는 그 모임 가운데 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도마에게는 특별히 더 가까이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 손을 만져봐. 내 몸을 만져봐. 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도저히 믿을 수 없다고 말했지. 네가 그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지 않는 이상은 믿을 수 없다고 얘기했지. 그래, 내가 갈게. 내가 네 앞으로 갈게. 창에 찔려있는 내 옆구리 이 창자국을 만져봐라. 이 창자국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이 창자국의 고통이 얼마나 아픈지 한번 느껴봐라. 그러면 너도 나를 믿게 될 것이다. 이것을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의심 많은 도마. 아니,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어? 이런 세상적인 생각, 인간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는 그 도마의 의심스러운 믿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몸을 입고 나타나시는 거예요. 자, 내 몸을 만져봐. 도마, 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고? 그래, 내 몸을 한번 만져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나 이 자리 가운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가 있어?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마음 앞으로, 그 생각 앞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을 만지시길 바랍니다. 가시면류관에 뚫려있는 그 예수님의 머리를 만져보시길 바라요. 그 채찍에 갈기갈기 찢겨있는 그 예수님의 몸을 만져보시길 바라요. 그 못에 구멍난 손, 그 손자국을 여러분들 만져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옆구리를, 창에 구멍난 그 옆구리를 여러분 만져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몸을 우리가 만지는 순간 우리의 모든 의심의 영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만짐을 통해서 우리 믿고 확신하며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도마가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몸을 만진 그 순간, 아, 맞네요 주님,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는 나를 보아야만 믿을 수 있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은 복된 자들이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상처난 몸을 만지시고 이제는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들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크리스토스 아네스티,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알리소스 아네스티, 그분은 진실로 진실로 살아나셔서 우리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유튜브의 한 영상을 보고 깊은 인상이 남겨졌습니다. 외국에서 어떤 우리 노인께서, 연세가 지긋하신 분께서 버스 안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버스 안에서 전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버스 승객들이 대부분 그 소리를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버스 저 앞자리에 이 건장한 청년이 벌떡 일어나더니 그 전도자를 향해서 손 삿, 삿대질을 하면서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당장 그 입을 다무시오.
나는 당신의 소리를 듣고 싶지 않소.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그 헛소리는 집어치우시오. 그것은 다 거짓말이요. 당신이 믿는 예수를 우리에게 강요하지 마시오. 이렇게 막 욕을 하면서 급기야 손을 번쩍 들더니 전도자의 뺨을 세게 내리쳤습니다. 근데 그 전도자가 당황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쪽 뺨을 맞으면 또 한쪽 뺨을 대라고 했으니 자, 마저 이 뺨을 때리시오. 나는 괜찮소. 나는 아무 생각이 없소. 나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니 자, 이쪽 뺨도 때리시오. 뒤로 물러서지 않고 귀를 때린 그 청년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갑자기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승객들이 막 그만하라고 만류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 전도자가 이 청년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지만, 왜 주님을 거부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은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지금 부활하신 주님께서 당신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오열을 하며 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나를 키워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그날 내가 그토록 기도했는데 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그분을 떠나보면서, 떠나보내면서 내 마음이 얼마나 슬펐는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아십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라오면서 단 한순간도 행복했던 순간이 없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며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청년이 오열하면서 우는 거예요. 그러자 전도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당신의 할아버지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당신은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버스 안에 있는 승객들이 다 같이 모여서 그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하나님, 이 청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슬픔 가운데, 여러분들의 두려움 가운데, 여러분들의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들 가운데, 또 때로는 우리의 의심하는 그 마음들 가운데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 모든 마음이 사라지고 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하시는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축복의 말씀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고 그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